아, 우리 기쁨이 또 일하고 있지. 금방 옥상에서 내려왔거든요. 일하고 있다. 기쁨아 지지? 안 돼, 봐라. 또 하나 해먹, 안 돼. 이거는 단호하게 안 되는 건 안 된다 하라 그랬더니 인균 이불 하나 해먹었잖아. 기쁨이 안 돼. 지지야. 지지. 안 돼. 기쁨이 지지. 아니 우리 애기 물어 뜯는 거 많이 사주는데 이렇네. 인형은 그냥 하루에 그냥 기본 2개씩 해먹어. 30분짜리야 인형은. <laughs> 재산 파괴러 <laughs> 김 기쁨냐. 요거는 지지하지 마세요. 요거 커버를 하나 사가지고 <laughs> 끼워야 되겠다. 요것도 제가 맨발로 갔다 오잖아. 요거 아침 그 발도 안 닦고 핵 올라가 버리니까 이거 아침에 빨아갖고 저기 식탁 의자인데 늘어놓으면은 알이 곤자에 금방 마르거든요. 이것도 한 진짜 일주일에 한 3번은 빤다니까. <laughs> 인견 이불 하나 해먹고 일하고 계시네. 우리 김기쁨 양께서. 커버를 <laughs> 매트리스 커버를 사가지고 <laughs> 끼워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이고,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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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힘들어. 어? 희망아, 우리 희망이는 진짜 잠잠해요. 그런 거 보면은 우리 희망이는 큰아를 좀 많이 닮았어. 우리 민이가 되게 점잖거든. 말도 이쁘게 하고 경상도 남자인데. 우리 행운이는 딱 저 아빠야. 우리 봉이 잘 삐주고, 응? 응? 지랄 맞아. 우리 기쁨이는 딱 우리 작은 아야. 우리 준이. <laughs> 와일드해. <laughs> 완전 우리 준이는 상남자거든, 작은 아는. <laughs> 행운아, 지쳤지? 니 벌써 연로하나? 그건 아니지? 지쳤나? 어? 잠오나? 옥상에서 바로 내려와고 자뿐다. 기쁨이 봐라. <laughs> 아, 우리 기쁨이가 아직도 크나봐. 털갈이 안 했다고 했잖아요. 기쁨이만. 봐라, 덩치도 있잖아. 희망이 옷이잖아. 희망이만 해줬잖아. 아, 뭐야. 지금 우리 기쁨이가 가빠가 더, 아이, 자꾸 가빠를 한다. 안 돼, 안 돼. 더 글래머야. 살이 쪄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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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경가형이는 너무 참해. 나는 솔직히 언니 아들이 뭐 기행 엄마님, 기행 엄마, 아니면 행운이 엄마, 뭐 운이 엄마, 아니면 기쁨이 엄마, 뭐 희망이 엄마 이렇게 언니들마다 다 <laughs> 부르는 호칭이 다르잖아. 어떤 호칭도 상관은 없는데 솔직히 나는 희망이 엄마 소리 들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희망이는 너무 참해. 진짜 너무 참하고 이제는 그런 마음이 없었는데 처음에는 희망아 그거 지지야. 희망이 딱 알아듣거든. 천재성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얘기했죠. 우리 희망이는 사람으로 치면 IQ가 한 161에 넘어가지고 멘사 회원 중에서도 상위권이라니까. 그래 처음에 그거 뭐 썰매 끄는 영상 이런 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우리 아이들 뭐 잘 뛰놀고 하고 건강하고 하니까 또 처음에는 얘기하기가 좀 하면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그랬는데 기쁨이 물물을 나가는갑다. 이제는 뭐 그것도 자연스럽게 얘기가 해지네요. 그래 짠했어. 우리 희망이가 짠했어. 지가 썰매 끌면서 힘이 더 세다고, 응? 힘이 더 세니까 지가 앞장서서 그거를 헤쳐나갔을 거라는 생각에 되게 짠했거든. 어쨌든 그냥 나는 호칭 중에 희망이 엄마 호칭이 나는 그냥 제일 좋아. <laughs> 근데 이제는 그런 거 없어요. 아이들도 다 성향이 다르다는 거 아니까. 원래 우리 희망이는 차분하고 참해. 여기 깔아놓으니까 또 위에 올라가고 이래 있네. 엄마 올라가면 같이 따라 올라가고 하는데 보자. 행운이 잠오나. <laughs> 너 옷 벗고 자자 그러면. 양치하고. 응? 양치하고 옷 벗고 자제. 기쁨아, 기쁨아, 너 오늘 까까 많이 먹었지? 아이고야, 많이 뛰놀아 놓으니까 배고픈 것 없다. 밥, 저녁은, 점심은 아까 갔다 오니까 싹 남겼더만은 저녁은 싹싹 비었는데. 까까 하나 먹고 그러면, 어? 희망아, 까까 하나 먹을까? 어? 까까 먹을까? 까까 하나 먹을까? 까까 하나 먹고 양치하고 잘까? 응? 아고 예뻐. 아고 예뻐. 진짜 입안에 넣고 싶다. 입안에 넣고 싶어. 넣고 싶어. 우리 솔량 말 맞다 나. 행운아, 까까 하나 먹고 잘까? 아무 생각 없나? <laughs> 천진난만해 우리 행운이는. <laughs> 저 이제 자리 잡는다. 희망이는 여기서 자요. 요 자리에서. 행운이는 아빠한테 자고 희망이는 여기서 자. 세 명 같이 자면 내가 벽에 붙어서 자. 행운이를 엉덩이를 밀어내고 여기. 그래서 허리가 아파. 까까 하나 먹자. 오빠의 방에서 뭔 소리 나제. 근데 집에 항상 누군가가 있으니까 혼자, 세 명이서 있는 시간이 거의 없으니까 누군가가 있으니까 솔직히 사람 귀한 줄을 몰라. 아빠 올 때만 쫓아나가고 사람 귀한 줄을 모른다니까. <laughs> 기바라 쫑긋쫑긋하다. 지금 큰오빠 방에서 뭔 소리가 나오거든. 요래 <laughs> 본분에 열심히 그냥 충실하게 잘 놉니다. 잘 먹고 잘 싸고 최고 모범, 응? 학생들. 아우 예뻐. 너무 예쁘다. 자식 자랑은 팔불출이지만은 팔불출 돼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너무 예뻐. 오늘도 <laughs> 편한 밤 되세요.